간밤 뉴스. 2026년 2월 6일 금요일 간밤 뉴욕 증시의 AI 고평가 논란. 반도체 급락이 오늘 국내 시장의 최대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핵심 뉴스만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1. 미국 증시는 AI 수익성에 대한 의구심과 반도체 기업들의 보수적인 가전 가이던스 발표로 인해 기술주 중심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AI 고평가 논란에 나스닥도 급락, AMD 17% 폭락, 퀄컴 실망스러운 실적 전망에 주가 11% 가까이 주저앉아 미국 민간 고용지표 예상 하회 경기 둔화 우려 솔솔 연합인포맥스. 유럽 증시 기술주 약세 여파로 일제히 하락 마감. 파이낸셜 타임스. 2. 주요 지표 환율 가상 자산 원자재 안전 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지며 금값은 반등했고 달러 강세로 환율은 높은 수준을 유지 중입니다. 항목 현재 가평균 주요 뉴스 및 언론사 원달러 환율 1450.2원 달러 강세 기술주 매도세에 원화 약세 압력 가중. 서울경제 비트코인 달러 7만 3천대 위험자산 회피 심리에 8만 달러 하회 후 횡보. 코인데스크 국제 유가 WTI 달러 57.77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에 하락세 지속. 블룸버그 국제 금값 반등세 증시 불안에 안전자산 금은으로 자금 유입. CNBC 3. 국내 10대 상장사 톱 뉴스. 어제 코스피 5100선 후퇴에 이어 오늘 반도체 대형주들의 고산병 치유 과정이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AMD 쇼크, 엔비디아 하락 여파의 반도체 투톱 동반 조정 국면. 한국경제 KB금융 오늘 6일부터 6천억 원 규모 자사주 매입 및 소각 시작. 연합뉴스 현대차기아 역대급 실적에도 미 기술주 급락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 출회. 매일경제 LG에너지솔루션 테슬라 실적 부진 및 AI 테마 자금 이탈 영향에 약보합. 머니투데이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기술주 조정 속 대안처로 부각되며 상대적 견조. 디지털타임스 NAVER 카카오 미 소프트웨어주 급락. 직격 탄성장주 투자 심리 위축. 조선비즈 제머나이의 한 줄 평 AI가 돈을 얼마나 벌어다 줄지에 대해 시장이 아주 냉정한 잣대를 들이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는 미국발 반도체 한파를 얼마나 잘 버텨내느냐가 관건이겠네요. 감사합니다. 단순 참고만 하시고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본인들에게 있습니다. 부자 되세요..